주세요.
너 반했어. 너 반했어. 너.
네요. 인간이냐. 자, 여러분이 원했던 그 짝꿍이 이제.
안녕하세요. 정동원을 아껴주시고 또 사랑해주시고 너무나 보고 싶어 하시는 구독자 여러분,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는지요? 예, 저도 정동군의 소식을 전하려고 또 이렇게 마이크를 켰습니다. 자, 오늘은 또 어떤 얘기를 하자, 하려고 하냐면, 그동안 우리 개나리 학당 얘기를 제가 별로 안 했죠. 어, 왜냐하면 우리 정동군이 이제 코로나 확진이 되면서 또 개나리 학당을 비롯해서 화요일은 밤이 좋아 다 어, 참여를 하지 못했지 않습니까? 우리 엠씨의 본부장까지 맡고 있는데, 야, 이게 나오지 않으니까 너무나 지금 할 말이 줄어드는 거 있죠. <laughs> 하여튼 너무나 보고 싶어하는 여러분들, 예. 그런데 이번에 또 개나리 학당에 대해서 여러 가지 또 이슈들이 많더라고요. 그 중에 제일 큰 또 이슈 중에 하나가, 아니, 프로그램 막 날짜가 너무 막 바뀌는 거예요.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원래 우리 개나리 학당이 월요일 날 하지 않았습니까? 그런데 갑자기 금요일로 또 바뀐다고 했다가, 아니 또 얼마 전에 또 수요일로 한다고 그래서 또 수요일로 기다리고 있는데 또 갑자기 금요일로 바뀌었다고 나오네요. 참, 왜 그러는지 모르겠습니다. 우리 티비조선에서 또 어떤 일이 있어서 자꾸 이렇게 바꾸는지 참 의문이긴 합니다. 또 여러 가지 뭐 내피셜, 내피셜을 또 돌릴 수도 있겠지만, 일단은 여러 가지 요번에 또 있었던 이슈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생각이 듭, 듭니다. 지금 개나리 학당에 출연하는 학생들 자체가 너무 어린 친구들이 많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아, 월요일에 하는 것보다는 금요일에 하지, 하면 좋지 않을까 해서 또 금요일로 옮겼다가 또 다른 요일을 또 옮겼다가 한 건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. 그리고 또 수요일 같은 경우는 우리 또, 어, 요번에 정동원 군과 우리 장민호 삼촌이 또 출연한 프로그램 있지 않습니까? 동원의 여행가자가 원래 화요일에서, 화요일에 편성이 돼서 하고 있었지 않습니까? 원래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서도 정동원 군이 본부장님으로서 엄청나게 활약을 하고 있었는데 또 코로나 때문에 나오지 않다 보니까 또 거기다가 우리 동원의 여행가자를 넣어가지고 뭔가 시청률을 노리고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금 동원의 여행가자가 엄청나게 또 많은 사랑을 받고 있잖아요. 그래서 어, 전부터 또 정식 프로그램, 프로그램으로 어, 해야 되지 않냐라는 말이 나오는데 지금 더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혹여나 화요일이 아니면 뭐 수요일이나 이런 날로 또 바뀐다면은 지금 또 개나리 학당의 위치가 또 애매해지는 상황인 것이죠. 우리 정동원 군의 또 인기가 너무 많다 보니까 예, 그런 것까지도 있지 않을까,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도 중요한 것은 우리 또 정동원 군이 어, 여러 가지 많은 프로그램에 나온다는 게 중요하지 않겠어요? 그래서 한편으로 좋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프로그램 하나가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좀 보기가 좋지는 않네요. 어, 무슨 생각인지는 사실 저도 모르지만, 예, 그냥 머리를 굴려봤을 때 이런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하여튼 요즘 우리 정동원 군이 나오지 않고 있는 우리 개나리 학당이 좀 아쉽지 않습니까?
마치 안고 빠진 찐빵처럼 핵심이 빠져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또 정동원 군이 안 나오다 보니까 또 안 보신 분 계시지 않았을까 하는 또 생각이 듭니다. 그래도 많이 아껴주시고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어, 어차피 이제는 <laughs> 정동원이 나오겠지만 말이에요. 하여튼 어, 정동군이 나오는 프로그램은 항상 관심 가지고 많이 또 봐주시면, 시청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정동군이 어떤 상황에서, 상황으로 인해서 나오지 않더라도요. 그렇게 또 많이 또 응원을 해주셔야지 또 그 프로그램에 어, 만드시는 분들도 힘이 나지 않겠어요? 그리고 또 최근에 또 있었던 일 중에 우리 또 화요일은 밤이 좋아 같은 경우에 아, 또 이 홈페이지가 있잖아요. 정식 홈페이지 사이트에서 또 이제, 어, 대화창에서 서로 이제 팬들끼리 막, 예, 말로 싸우는 일들이 막 생기고 있었어요. 그리고 정동원 군을 향해서도 안 좋은 악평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다른 가수들에게도 자꾸 안 좋은 얘기들 하는 그런 일들이 많아서 그 대화방 자체를 폐쇄해버렸다는 얘기가 있었습니다. 야, 이제 정말 이게 큰 문제예요. 사실은 뭐 유튜브 하는 저 입장에서도 <laughs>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예, 사실 어, 누가 뭐 어쨌다 저쨌다 안 좋은 얘기 하면은 사실 기분 되게 안 좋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이렇게 유튜브에서도 댓글을 보면은 정말 심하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. 근데 유튜브뿐이겠습니까? 연예인들이 있는 곳에는 항상 안 좋은 얘기들이, 악평들이 따르기만 마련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, 얼마나 상처를 많이 받겠습니까? 나이가 많은, 그러니까 성인이 된 사람들도 너무나 그것에 충격을 받아서 막 자살을 하고 혹은 예, 한동안 어, 활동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까지 있지 않습니까? 또 혹은 우울증에 걸리거나 공황 상태에 빠지거나 예, 이런 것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그럴진데 또 나이가 어린 우리 정동원 군은 또 얼마나 상처가 되겠어요. 그러니까 제발이나 건전한 댓글, 댓글 문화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예, 하여튼 예, 저한테도 <laughs> 좋은 얘기만 해달라는 그런 얘기고요. 하여튼 오늘 또 여러 가지 얘기들 했는데요. 하루빨리 또 우리 정동원 군, 어, 다음 주부터는 본격적으로, 어, 많은 프로그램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더욱더 우리 정동원 군 응원해 주시기 바라면서 마무리는 우리 정동원 군이 아주 귀여운 모습들, 개나리 학당에서의 귀여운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. 그럼 영상 마무리 끝까지 봐주시고요. 다음에 봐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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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세요. 힌트.
나는 취해버렸어.